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들을 돌아보면 참 가슴이 아픈 일들도 많이 행해지고 또 본인들이 해야 하는 일로 인해서 즐거움을 찾는 그런 일들도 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행하는 일들 중에 그래서 헛된 일도 있고 그 일을 통해서 즐거움을 찾는 일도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세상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나쁜 일을 하면서 분명히 그 삶의 결과가 허무해야 하고 곧 참담해야 되는데 의로운 자들이 받아야 할 그런 삶의 모습들이 그 삶을 통해서 보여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또 반대로 의로운 삶을 살면서 참 즐거움이 있어야 하는데 우리 삶의 현장을 보면 그 결과가 반대로 나타나고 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들이 이러한 삶의 현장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함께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이 아무리 악한 자들이 잘 되는 그런 현장을 보더라도 분통을 터뜨리지 말고 주님이 주신 기쁨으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 전도서 8장 14절 15절 말씀해 보시면은 세상에 행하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의 행위대로 받는 의인도 있고 의인의 행위대로 받는 악인도 있는 것이라. 내가 이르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에 내가 희락을 칭찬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해 아래서 나은 것이 없음이라. 하나님이 사람으로 해 아래서 살게 하신 날 동안 수고하는 중에 이것이 함께 있을 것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 본문 14절의 말씀은요, 우리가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그러한 말씀입니다. 자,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악인의 행위대로 받는 의인, 또 의인의 행위대로 받는 악인이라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실제 우리의 삶 속에 선함과 악함이 혼재되어 있는 이 세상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갑작스럽게 15절에서 말씀하시기를 희락을 칭찬하며 사람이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는 이 모든 것이 헛되고 부조리한 세상 가운데 가장 나은 것이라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 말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이런 것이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바로 이런 것이니까 너희는 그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좀 바라보면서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일이니 너희는 너무 마음 쓰지 말고 우리 삶에만 신경을 쓰고 즐기고 먹고 마시라, 뭐 그런 말로 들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나 솔로몬은 이 말에 이어서 하나님이 사람으로 해 아래서 살게 하셨음을 지적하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수고하는 중에 이러한 희락을 허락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런 사실을 감안해 볼 때에 솔로몬이 예찬한 희락은 향락적이고 퇴폐적인 의미만 지닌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전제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자, 따라서 여기에서 솔로몬이 말하는 희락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먹고 마시는 것만 아니라 사람이 삶을 살아가면서 그 삶 속에 주어진 모든 아름다운 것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무엇이 아름다울까라는 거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무엇이 우리 삶 속에 그렇게 아름다운 것이 있을까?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터전에서 수고하여 일할 수 있는 일터. 다시 이야기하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그 일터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일터에서 많은 사람과 더불어서 즐거움을 찾고 즐거움을 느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더불어 우리는 또 하나님께서 더불어 살아가는 가족들도 허락했어요. 그 가족 간에 서로 교제하고 가족 안에서 나누는 사랑으로 기쁨을 얻을 수 있도록 하라는 거죠. 가족들뿐만 아니라 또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께서 친구들도 허락해 주셨어요. 직장의 동료, 신앙의 같은 동료들, 우리에게 남겨진 복되고 아름다운 기억들도 있죠. 우리 기억 속에는 나쁜 기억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좋은 기억들도 있고요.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해 그런 추억들도 있어요. 우리가 장차 나가야 할 바른 삶의 방향도, 이런 모든 것들이 이 말씀 안에 포함이 되어져 있죠. 물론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일하는 일터에도 만족과 기쁨만 있는 것이 아니죠. 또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 또 우리가 더불어가는 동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마냥 기쁜 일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때로는 그들의 관계 속에서 아픔과 상처를 겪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많은 것이죠. 우리가 살아온 과거의 삶을 돌이켜보면 어떻습니까? 아름다운 것만 있을까요? 아름다운 것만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미래에도 밝은 핑크빛만 우리 가운데 준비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솔로몬 역시도 이것을 모르는 것은 아닐 겁니다. 그런데 의인된 우리는 그런 현실로 인해서 비관해서 안 되는 것이고요. 우리 삶의 그런 모순과 불합리가 가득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발견하고 오히려 주어진 분복에 만족할 줄 알고 기뻐해야 한다는 것이 여기 솔로몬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정리를 좀 할 수 있겠죠. 사실 세상의 부조리나 인생이 지닌 허무함은 누구도 스스로 극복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 힘으로 아무리 바르게 잡아보려고 해도 다 해결되는 것이 아니지요. 허무함을 다른 어떤 것으로 채워진다고 채울 수 있을까? 절대 채워지지 않지요. 이런 면에서 볼 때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시편 90편 10절에서 모세가 고백한 것처럼 자기의 삶을 사는 지난날을 돌이켜보니까 수고와 슬픔으로 가득한 삶이었다라고 고백했어요. 우리가 살아온 날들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여러분, 얼마나 하루하루의 삶을 살기 위해서 많은 수고를 했는지, 또 때로는 그 속에서 얻어진 슬픔이 얼마나 컸는지, 수고와 슬픔으로 가득 찬 그런 삶을 지나서 오늘이라고 하는 우리 삶에 도달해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초월해 계신 하나님, 이 세상의 허무함을 능히 채우고도 모든 부조리와 공의와 진리로 모든 것을 바로 잡을 수 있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비록 이 땅에서 우리 힘으로 부조리와 또 그 허무한 문제를 해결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간섭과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처럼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는다면 적어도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영역은 조금씩이나마 허무한 삶에서 벗어나 참으로 의미 있는 것으로 채워지고 부조리에서 벗어나서 정의롭고 진실한 것으로 세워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주변에 보이는 해결되지 않는 과제들이 많이 있지요. 하지만 그것 역시도 하나님의 통치 아래 바르게 세워질 것을 믿고 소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우리 삶의 주변들을 보면 부조리한 것들이 판지는 이 세상에 물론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우리는 능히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면에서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유지되어야 할 희락은 단지 웃고 즐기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의 삶의 허무함과 부조리를 극복하는 그런 축복된 과정인 것이고 또 이것을 극복할 수 있다는 소망의 표현인 것이죠. 물론 우리는 세상의 헛됨과 세상의 부조리를 바라보며 그것이 지닌 심각한 문제를 정확하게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와 같은 세상 가운데 진실하며 은혜로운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자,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삶을 살면서 우리를 낙심하게 할 수 있고 절망에 빠뜨릴 수도 있는 이 세상의 헛됨과 부조리를 보면서 허탄한 삶, 범죄하지 않는 삶을 어떻게 이루어갈 수 있는. 우리 삶의 주변을 보면은요, 이런 삶을 우리에게 계속 요구하고 있어요. 우리는 생각 속에서 여기에 붙들려서 끌려가다 보면 여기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잠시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께서 훗날 그 모든 것을 공평하게 이루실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러한 죄악된 삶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죠. 어쩌면 도리어 이와 같은 세상 가운데서 더 당당하게 살고 주어진 것들을 바르고 온전하고 아름답게 가꿔가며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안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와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기쁨의 삶을 살게 될 것인데, 우리 모두가 우리의 삶이 그와 같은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행사를 아는 것보다 믿고 따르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전도서 8장 16절 말씀, 17절 말씀 두 절 말씀을 좀 보시면은요, 내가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여 세상에서 하는 노고를 보고자 하는 동시에 밤낮으로 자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하시는 일을 사람이 능히 깨달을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궁구할지라도 능히 깨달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깨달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먼저 솔로몬은 16절 말씀에서 자신이 지혜를 알고자 하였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거의 그에 이어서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바 사람의 손으로 행하는 여러 가지 수고스러운 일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살펴보고자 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의 결론은 17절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하시는 일을 사람이 능히 깨달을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궁구할지라도 능히 깨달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깨달지 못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자, 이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솔로몬이 세 번이나 반복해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바를 사람이 능히 깨달을 수 없다, 또 깨달지 못한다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누구일까요? 그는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지혜로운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지혜를 받은 자였기 때문에 그 지혜의 수준은 그저 보통 사람들이 보고 저 사람은 좀 뛰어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과 비교해서 그냥 우월할 정도는 아니지요. 그런 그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깊이 연구하고 생각을 해보았지만 제대로 알 수 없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기껏 깨달은 것이라고는 하나님의 행사를 능히 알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세상 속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섭리와 행사는 탁월한 지혜의 소유자였던 그에게도 역시 아무리 깨달으려고 해도 알 수 없고 깨달을 수 없는 것이며 어떠한 결론에 도달할 수 없는 난제였다라는 것이죠. 마치 사도 바울이 로마서 11장 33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오묘한 것인지, 그것을 스스로 아무리 깨달아보고 뭔가를 해도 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에서 고백된 것이 있죠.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요하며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파악하려고 하면 할수록 많은 더 깊은 미궁에 빠져들고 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 안에 감추어진 신령한 뜻, 하나님의 섭리와 행사는 인간의 이성과 지성으로 결코 파악할 수 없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행사가 기록된 계시인 성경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앞에서 무지하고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를 알 것인데, 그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마땅히 취해야 될 자세가 무엇일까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먼저 겸손하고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를 올바르게 이해할 수 없고 사람의 이성으로 납득되지 않더라도 그것에 가타부타 하지 아니하고 철저히 믿고 따르며 순종하는 행위가 요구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면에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컬어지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이 얼마나 위대했었는지 그 위대함을 발견을 할 수 있죠. 창세기 12장 4절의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의 나이가 75세 때이죠. 나이가 75세 때인데 하나님이 명령하시죠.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어디로 떠나야 하는 것인지, 또 떠난 후에 자기의 행로에 어떤 일들이 있을 것인지 도무지 아무것도 알지 못하였지만 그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거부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단 한마디의 토도 달지 아니하고 그대로 순종하여 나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그런 행위를 보면서 그의 그런 행위를 의로 여겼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의롭게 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가는 것입니다. 내가 도무지 인간의 이성으로는 납득할 수 없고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믿고 순종하고 따라야 하는 것이죠. 또 창세기 15장 5절로 6절의 말씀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미 늙을 대로 늙어버린 그의 몸에서 아들을 낳게 하시겠다. 거기에 더하여 그 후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할 때 그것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창세기 22장 1절에 보세요. 그는 100세나 되어서 낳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는 이 말씀에 단 한마디 이의 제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묻지도 않았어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기 생명보다 더 귀한 그 자녀를 모리아산의 제물로 드리라고 할 때 왜 이유도 묻지 아니하고 말씀에 순종했을까? 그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3절 말씀해 보세요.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이 세상의 어떤 학자보다도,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현자보다도 하나님에 대한 깊은 지식을 갖게 되었고 하나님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섬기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듣고 그 섭리와 역사에 따라서 신앙생활을 해 나갈 때 무엇인가를 더 많이, 더 빨리 알려고 하거나 이해하려고 하는 자세보다는 오히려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믿고 순종하려고 하는 자세를 가져야 하는 것이죠.
아멘.
유명한 교비였던 알셀루프라고 하는 사람이 말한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요, 어떤 이유에서 신앙생활을 하냐? 우리는 믿기 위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알기 위해서 믿는 것이다 라는 거죠. 성경 역사를 가만히 살펴보면 참 하나님 귀한 일들을 행하세요. 세상적인 것은요, 믿어질 때 행하지요. 그런데 성경은 행할 때 믿어지게 하나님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알고자 라고 한다면 믿어야 하는 것이에요. 성경을 알고자 한다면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통해 행동하게 될 때 하늘의 신령한 지식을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충만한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세상은 불의하고 세상은 악하지만 그 불의하고 악한 세상 가운데 과연 우리는 어떤 삶, 어떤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야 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귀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더욱더 귀한 믿음의 역사를 이뤄가고 그 믿음의 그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푸시는 더 귀한 은혜를 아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은 불의함으로 가득 찬 그들이 득세를 하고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살아갑니다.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때때로 우리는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의 끝은 어떻게 되어질지 하나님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로 삶을 살게 하시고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삶의 현장 속에서도 큰 기쁨과 감사함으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삶을 살아가는 귀한 순종의 삶, 믿음의 삶이 있도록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